오늘 헌법재판소에서 예정했던 대로 감사원장과 어, 검사 삼 인에 대한 어, 탄핵, 어, 이걸 기각을 했습니다. 혹시 뭐 결정문들 보고 오셨나요? 볼 시간들이 많이 없으셨을 것 같은데.
저는 봤습니다. 보고 그 결정문들을 페이스북에도 몇 개 발췌를 해서 올렸어요.
네. 네. 네.
뭐 주요 내용 같은 경우에는 그 국민의힘이나 윤석열 측에서 또 우기지 않습니까?
음.
탄핵 소추권의 남용이다라고 했는데 정확하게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소추의 남용은 아니다.
네. 아.
그러니까 위법 행위가 보였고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런 헌법 행위를 한 것이다라고 규정을 해버렸습니다.
음.
그래서 윤석열 측이나 국민의힘에서 주장하는 탄핵 소추의 남발은 헛소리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게 <laughs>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네, 그 헌재가 파면에 이를 정도로 중대하지는 않다고 했지만 명확하게 일부 불법적인 행위를 확인을 했다라고 밝혔거든요.
음.
그리고 검사들 있잖아요.
네.
서울중앙지검장도 그렇고 검사들이 저도 일단 전체 판결문을 못 봤습니다만은 기사를 통해서 보면은 자료를 제대로 내지 않았어요.
네.
일전의 검사들처럼.
음. 네네.
그러니까 헌재로서는 정확한 판단을 내릴 자료가 없기 때문에 이게 마치 이분들이 죄가 없는 게 아니고 또 얘기도 하지 않습니까? 만장일치로 탄핵소추권이 남용되지 않았다고 하고, 근데 이걸 경강부에 해가지고 마치 우리 민주당이나 야당들이 어, 소추가 안 될 대상들을 한 것처럼 하는데 그건 전혀 다 사실과 다르죠.
음, 음.
그러니까 하나를 그냥 읽어드릴게요. 그 헌법재판소에서 뭐라고 했냐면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위반 사건에 대한 기록 인증 등본 촉, 송부 촉탁 신청에 대하여 서울고등검찰청 측에서 진행 중인 사건이라는 이유로 송부가 불가하다는 것 회신을 하여 추가 수사 필요성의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자료가 충분하지 않은 점 등을 종합할 때 피청구인 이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사건 수사 과정을 지휘함에 있어 수사와 관련한 재량을 남용하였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네네. 네. 음. 네.
그렇죠.
음.
라고 하는 것이 내용에 있습니다.
네.
좀 쉽게, 예, 네.
그래서 당에서 이번에 바로 자료 제출할 수 있도록 하는 법을 발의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좀 쉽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이게 계엄과는 전혀 무관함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실에서 계엄의 나름의 정당성이 확증됐다는 식의 대통령실의 입장이 또 나왔잖아요.
네.
그분들은 뭐
음. 보고
그
입만 거짓말이에요.
싶은 대로 보니까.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탄핵 갖고 갖고 프레임을 걸고 있는데, 어, 계엄 선포 이전에는 이십이 대에서 단 한 건의 탄핵밖에 없었다.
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렇게 내란 동조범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탄핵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분명히 선을 긋고 가야 되는 거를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십이 대 들어서는 이진숙 방통위원장
한 건입니다.
네.
딱 한 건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좀 전에 우리 전용님 말씀하셨지만은 수사지휘권 얘기를 합니다. 수사지휘가 적절했는지에 대한 의문이 든다. 이런 표현까지 재판관들이 하셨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검사들이기 때문에 제대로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사건에 대한 자료도 내지 않았고 헌재로서는 분명히 문제가 있는데 이게 그런 여러 가지 문제점 때문에 내리지 않은 겁니다.
네.